다 부을게요.
네.
음, 좀 뒤에 있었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근데 콜라 왜 이렇게 많이 따랐어요?
그냥 이쁘라고.
음, 감자튀김 되게 많다. 음, 우와.
우와.
와.
글씨 써져 있어.
음. 여기가 중앙이에요. 음.
Unbelievable.
햄이 차가워.
너무하네. 한번 불에 익혀서 줘야지.
그러니까. 근데 뭐 그렇게 레시피가 내려왔으니까 그렇게 만든 거 아니겠어요?
차갑게?
어, 그냥 뜯어서 봉지째 뜯어서 넣어라. 그게 저거겠지.
급해서 그런 게 아니고
뭐 이거 불에다가 살짝 데우는데 시간이 그렇게 오래 걸릴까?
전자레인지라도 한번 돌리지.
그러게. 음, 잘 잘. 근데 햄버거라기보단 샌드위치 느낌이야. 콜드 샌드위치.
음, 괜찮아요?
음, 뭐 나, 맛은 나쁘지 않아요.
음, 그럼 다행이네.
이름이 어울리지 않는다.
아,
리얼 비프 버거잖아요.
음,
버거인데 콜드해.
음,
리얼 비프 샌드위치 해야지 그러면.
나는 다음엔 이 버거 안 먹을 것 같아요.
음, 음.
가격을 생각했을 때,
가격, 가성비 별로다.
음, 음,
가격이 더 낮으면 그냥 뭐 괜찮다?
음, 가격이 비슷하면 오천 원, 사, 오천 원 정도랑 먹겠는데 칠천 원이었나?
음, 그럴걸?
음, 칠천 얼만데 그라운드 비프도 아니고 콜드 컷으로 된 햄이 들어갔는데, 예를 들어 닭고기 알러지가 있어서 못 먹어.
음,
아니면 난 튀긴 고기가 싫어.
음,
그러면 괜찮은 대안인데 피클도 넣고 토마토도 넣고 넣고 먹어.
음.
왜? 화가 나?
에? 아니요. 피클은 나한테 빠진 게 아닌가?
가지도 들어있어.
어휴, 있을 건 다 있네.
근데 가지가 씹히는 식감이 약간 육개장의 고사리처럼 질겅질겅해요.
음. 물렁물렁한, 음, 질겅질겅.
음. 그래서 그것도 약간 예미, 예, 애매해. 뭔가 햄버거 먹는데 고사리 같은 게 씹혀.
미식가구나.
응?
그런 미식가야. 내 혀에선 그런 거 못 느껴.
미식가가 아닌데. 음, 이것 봐요. 얼마나 따뜻해. 이건 샌드위치 먹는 그냥 먹어보면 내가 왜 그렇게 말하는지 알 것 같을 거다. 왜?
차갑다 못해 시리다. 어, 시리다, 시려.
그러니까 이게 고기, 분명 고기인데 햄이지만 어쨌든 고기잖아요.
음.
백 퍼센트.
우리 전자레인지 돌려볼래요? 고기만 빼서? 별론가? 맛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건가?
모르겠어. 무슨 의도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한번 돌려봐야 되지 않을까? 음, 고기 향은 나네, 먹다 보니까.
음.
음,
고기인데 콜드 컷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별로 고기의 느낌도 안 나고 많이 들어간 거에 비해서.
음, 음. 전자레인지 돌려볼래요?
아니야, 싫어.
고기만.
응, 아니야.
왜? 도전해보는 거지. 입에 넣었을 때 진짜 차가운데?
응, 차가워. 내가 거짓말하는 줄 알았어요?
아니, 차갑다라는 거는
응.
그냥 샌드위치 정도인 줄 알았어. 이거는
응. 그냥 냉장고에서 꺼낸 거 그대로 넣었다니까?
어, 예, 냉장고에 꺼낸 거 그대로 그, 예, 그 느낌이라 이가 시려.
응, 응. 이거 씨. 뭐 그렇게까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니, 막 이가 아 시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살짝 예, 이에서 차가움을 확 느끼는 정도라는 거야.
그러니까 냉장고에서 꺼낸 햄을 그대로. 네네네 네.
난 샌드위치라 그래서 샌드위치에 들어간 그 느낌 정도인 줄 알았지.
음,
근데 그게 아니네.
음, 콜드 컷. 음, 콜드 컷 샌드위치의 느낌이다.
제가 계속 하는 얘기가 이건 버거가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음. 왜 그렇게 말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음. 이게 차가움으로 해서 가지도 차가워.
음, 다 차가워.
음.
난 이게 제일 좋아요.
음. 좋고 어떻고 떠나서 딱 이걸 한 입 베어 물었는데 따뜻해, 햄버거가. 그런 느낌이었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한숨 쉬어.